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기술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 건데요. 일단 오늘 우리 기술이 좀 빠졌습니다. 연휴 끝나자마자 바로 밀어 올렸었던 이 상승폭을 그대로 반납하는 조정이 오늘 한 차례 있었고요. 연휴 기간 동안 이제 계속해서 나와줬던 뭐 이제 이슈라던가 그리고 일정들, 뭐 이제 19일부터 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의 체코 순방 일정이라던가 뭐 앞으로 있을 그런 기대감들 때문에 결국에는 이 우리 기술 주가가 올라갈 거다 라고 이제 예측을 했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이 단기 박스권을 돌파를 해놓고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요 라인 돌파를 해놓은 상태에서 지지라인을 깨지 않는 선에 조정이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부터 앞으로의 추이가 굉장히 중요해졌다라고 보셔야 맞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오늘 하락한 요 빠진 퍼센테이지 대비해서 거래량이 굉장히 얼마 되지 않습니다. 어제의 상승폭과 오늘의 하락폭이 거의 동일하지만 거래량은 절반 가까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면 뭔가 자귀적이고 한마디로 고의성을 읽어낼 수 있는 그런 대목인 거죠. 그러니까 거래량이 굉장히 같이 많이 터진 음봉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경계를 해야겠지만, 거래량이 절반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락을 했다라는 건 뭔가 의도적으로 호가를 내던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이 눌림, 핸들링이죠. 흔들기가 이제 진짜 시작이 본격적으로 된 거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대응이 굉장히 중요해진 거죠. 그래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영상을 통해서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 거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이 우리 기술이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거예요. 왜냐면 지금 상승의 촉매제로서 남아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먼저 뉴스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자, 지금 이제 연휴 지나고 나서 윤석열 대통령이 체코 순방 길을 떠났습니다. 연휴 끝나자마자 출발을 한 거죠. 자, 그러면서 어떤 얘기를 남겼느냐? 이 체코 원전을 성공적으로 완수를 하겠다. 확신을 하고 있다. 이 웨스팅하우스는 걱정을 안 해도 된다. 이런 말들을 지금 남기고 간 거죠. 지금 현재 한미 정부가 이 웨스팅하우스 우호적 분위기 조성을 하는 데에다가 굉장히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분쟁을 원만히 해소할 것이다. 해결할 것이다. 그러니까 정부 차원에서 지금 한미 정부 차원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체코 관련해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이제 많은데 지금 뉴스가 계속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전뿐만 아니라 원전 플러스 알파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주력해서 하고 있는 2차전지 이제 배터리, 자, 그 다음에 전기차, 그리고 또 뭐 있나요? 뭐 반도체, 그리고 방산 이런 쪽에서 지금 협력을 포괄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지금 경제사절단으로 이제 50개 정도의 기업, 그것도 이제 4대 그룹 총수들까지 해가지고 이 경제사절단을 꾸려서 지금 체코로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로만 봤을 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원하는 건 원전 계약 최종 계약을 위한 세일즈 외교인 거죠. 우리가 지금 현재 이제 수주만 받아놓고 우선 협상 대상자로서 지금 위치만 있는 상태지 아직 최종 계약까지 이르지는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끝까지 챙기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사실 대통령이 이렇게까지 나서지 않아도 되잖아요.
한수원 사장이 방문해서 최종 계약까지 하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진행을 해도 되는 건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연휴 끝나자마자 이렇게 바로 체코까지 달려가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기 지지율을 생각해서 하는 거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율이 최저예요. 최저. 최저인 가운데서 지금 원전 세일즈를 나선 건데, 일전에 원전 관련해서 원전 수주 2기 정도 받았을 때 그때 혹시 기억나실까요? 그때 당시에 일주일 만에 총선 이래로 최고 지지율을 달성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 지지율을 올리고 싶어서 이 원전이라던가 아니면 뭐 대왕고래 프로젝트라던가 이런 쪽으로 해서 이 성공시키기 위해서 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성공을 시켜야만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본인이 확고한 의지로 움직였다. 그래서 지금 실무진들 사이에서는 이미 이렇게까지 대통령이 나서고 있기 때문에 최종 계약이라던가 지금 여러 가지 기타 세일즈 알파가 지금 물밑에서 협상이 되는 걸로 좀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원전이 메인은 메인이에요. 당연히 이제 원전이 메인이고, 현재 우리나라가 이제 방산 관련해서 지금 유럽에서 좀 알아주고 있는 K 방산으로 지금 공격적으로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그래서 방산, 그리고 반도체. 지금 체코 정부가 이 삼성전자, 이 반도체 투자 관련해서 계속해서 언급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 반도체 쪽에도 관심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배터리, 2차 전지 관련해서도 전기차 공장 짓는 부분들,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셔야 될 게 도시고속철도, 이 이슈가 또 추가적으로 있는데요. 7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지금 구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지금 이렇게 협력이 기대되는 이 분야들을 쭉 보면 지금 우리가 우리 기술 얘기를 하고 있죠. 이 우리 기술이 지금 매출을 주력적으로 내는 분야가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자, 첫 번째가 메인인 원전이고, 두 번째가 방산, 그리고 세 번째가 철도 쪽이죠. 자, 지금 이 우리 기술이 매출을 내고 있는 이 세 가지 주력 분야, 이 세 가지 주력 분야에 오늘부터 체코 순방 일정에 있는 이런 이슈들, 원전 플러스 알파의 이슈들이 다 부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술이 이번에 정말 크게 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지금 현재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기대감, 이런 재료들을 가지고 주포가 정말 크게, 굉장히 크게 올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건데, 왜냐면 지금 오늘 이제 우리 기술이 오늘 어느 정도 빠지기는 했지만 거래량 대비 조정폭을 감안을 했을 때 의도적인 하락이다. 그리고 또 어제의 상승에서 7.4%가량 올랐었죠. 자, 지금 원전 섹터 내에서 상승률 기준으로 2등 주자로 이제 달렸는데, 이 우리 기술의 주가가 좀 낮잖아요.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이 주가가 낮은 걸 감안하고 보더라도요, 이 효성과 비교했을 때도 이 효성이 터졌던 이 거래량의 대략 한 3배 정도 규모로 터진 셈이고요. 윗구간 매물대를 생각하면 비록 상승률은 2등 주자일 수 있겠지만 거래량 기준으로, 이 이슈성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우리 기준이 대장주, 바로 대장주의 위치에 지금 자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체코 순방의 플러스 알파, 원전 플러스 알파 말씀드렸던 이 재료들을 모두 몽땅 들고 가는 종목은 우리 기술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전고점 3,300원 충분히 손쉽게 돌파를 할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짚고 가셔야 하고요. 절대 놓칠 수 없는 그런 기회가 될 것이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어디까지 또 우리가 갈 수 있느냐? 이 최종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번에 이 우리 기술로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수익률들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세력들도 이 최고점 포인트까지 어떻게든 뽑아먹을 계획을 하고 있겠죠. 자, 그렇다면 당연히 지금 이렇게 재료가 나와준 마당에 페이크를 주는 움직임들, 흔들림들이 계속해서 나와줄 것이고, 왜냐면 그들 또한 정해진 시드로 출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capa를 올려서 정해진 시드 대비 최고의 수익률을 뽑기 위해서 위에서 던지고 밑에서 받고 이런 식으로 몸집을 불려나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명확한 타점을 알아야 수익으로 직결시킬 수가 있는 건데요. 자, 그러면 과연 그 타점을 어떻게 잡느냐? 자, 그걸 위해서 이 우리 기술의 상승 모멘텀을 포착해줄 수식. 자, 제가 일단 이 수식이나 화살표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릴 때 가장 강조 드리는 거지만 이 수식을 만듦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 이 매집의 시작, 스타트 지점이죠. 매집의 시작과 매집의 종료 지점을 포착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면 사실 이 해당 종목의 모멘텀이 좋고 또 뭐 재무가 좋고 또 재료가 좋고 이런 것들은 사실 큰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올라갈 종목이라는 건 누구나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찾아보면 다들 아는 사실이죠. 근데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언제 올라갈 것인가, 이 종목이 언제 세력들이 돈을 투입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더 훨씬 중요한 사실들이죠. 지금 우리 기술도 보시면 2,000원대에서 한 마이너스 40% 정도 빠졌던 요 시기, 올해 3월입니다. 이 시기에 1차 신호가 검출이 됐었는데요. 사실 이때 기준으로 이때가 매집의 시작점이다, 이렇게 보신 분들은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 왜냐면 이날 신호가 포착된 날이 뭐 살짝 고가가 뛰었을 지언정 종가 기준으로 0.5% 상승하고 마감한 그런 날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요 신호 잡힌 뒤에 바로 기준봉 꽂히면서 이어지는 횡보 구간, 기간 조정이죠. 그리고 하락 조정 이렇게 들어와 주죠. 본격적으로 물량을 튀기는 1차 작업 이렇게 진행이 된 다음에 토탈 2개월 정도 매집 구간을 거쳐서 5월 13일 날 이렇게 매집의 끝을 알려주는 2차 신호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바로 우상향 쏘면서 5월 29일까지 2주간 계속해서 랠리를 달려준 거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저점 구간에서 바닥 신호가 검출. 자, 그러니까 이 신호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해줄 거라는 거예요. 이때 기준으로 기준봉이 꽂히니까 따라 들어가시는 분들 은근 많으시단 말이죠. 자, 그치만 이렇게 신호가 딱 기준점을 잡아주게 되면 알 수 있는 거죠. 아, 매집이 지금 시작이 되는 거구나. 함부로 들어갔다가는 자칫 물릴 수가 있겠구나. 자, 그리고 본격적인 상승의 직전 구간, 이 구간에서 매집 종료 2차 신호가 발생을 하죠.
자, 그럼 이때부터 우리가 타점에 대한 감을 좀 제대로 짚어 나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직후로 두 달간 상승폭 이렇게 랠리가 계속이 되었죠. 그래서 이 화살표도 우리 기술로 현재 좀 마음 쓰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나눔 드리는 수식이고요. 다운로드 받아보시는 방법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에다가 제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를 넣어놨어요. 요즘에 다들 뭐 링크 가지고 좀 불안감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안전한 구글 링크로 넣어뒀고요. 이 구글 링크 통해서 구독자이신지 체크해 주시고 설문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공시분석 리포트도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까 아래 링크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한 분이라도 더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